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논객넷이라고 하는 인터넷 사이트가 있는데요. 김동일 목사라는 분이 회장이 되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자, 여기에서 저를 저격한 것을, 예, 공격을 그 비판한 글이 예, 올라와 있는 것을 또 안희환 목사가 이걸 받아가지고 열심히 예, 저를 공격하고 있는, 자, 이런 것을 발견하고 제가 이게 안희환보다도 더 이 심한 저격자가 나타났다. 어, 이 안티다운이라고 하는 필명을 가지고 있는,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어, 영상을 올렸더니 또 이렇게 예, 공격을 하는 어, 이런 그 글을 예, 여기에 예, 디테일이 송은근 방송, 예, 이런 거 이제 이렇게 예, 써가지고 또 글을 또 올려놨습니다. 벌써 이천이백칠십육 명이 조회를 했으니까요. 자, 이게 어, 이 어, 논객넷이라고 하는 수많은 많은 사람들의 논객들이 이게 자유우파적인 이제 사람들, 우, 사람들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영향이 있고, 그리고 오랜 동안에 많은 우파 논객들의 좋은 글들을 이제 많이 어, 수많은 사람들, 어, 또 논객들, 그리고 어, 또 이렇게 한국 신학교를 이제 다니면서 야, 안, 나는 그, 어, 다원주의를 나는 맞지 않다, 이렇게 해서 자신이 어, 전향을 하는 것처럼 해서 김동일 목사는 이렇게 어, 이 필명을 안티 다원, 다원 이렇게 해서 이름을 올리는데, 자, 저에게 이렇게 전, 어, 여기 이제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에, 이렇게 에, 칠 개월간, 이 최근 걸부터 시작해가지고 칠 개월간을 어, 제가 쭉 뽑, 제목을 뽑아봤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수많은 글들을 어, 서른다섯 개를 이렇게 에, 올려놨는데요. 제가 이렇게 많은 글간 뽑아봤습니다. 그 가운데 뭐 송은근 방송의 안, 안희환 험담, 뭐 그리고 에, 시련의 아이콘 안희환, 뭐 또 어, 교주에게서 빈번한 양신 역사, 아, 이런 말도 있고요. 제목입니다. 그리고 애국 종말론 환자들, 이 정도면은요. 그리고 안희환 전광훈 이미지가 판도를 바꾼다. 이미지가 전광훈보다는 훨씬 뭐 이렇게 차이가 어, 좋다 나쁘다. 참 이런 거 아주 좀, 좀 이런 거는 좀, 좀 저, 저급한 것 같은데요. 어, 과대망상가 전광훈, 어, 전광훈교 대책위원, 에, 그 다음에 강신도 치유센터, 여러분, 그 다음에 헤세드 옹호, 뭐 소강석, 그리고 심하보 목사의 감동적 메시지. 자, 이 정도면은 에, 어떤 카르텔을 갖고 있지 않느냐 의심해 볼 필요가 있, 있는데요.
자, 이것을 이렇게 받아서 아니하니가 계속적으로 안티다원의 말이라고 해가지고 어, 또 치고 치는 자료로 삼고 있는데 아마 그 어떤 카르텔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내용을 보니까요. 자, 여기에 어, 디테일에 공허하다 뭐 이런 말을 했는데, 어, 이 이제 뭐 하나하나 다 이 말을 이걸 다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고요. 자, 제가 디테일하게 어, 말해 볼게요. 자, 첫째는 같은 목사로서요, 안수받고 어, 교단에 인정되어진 에, 그런 그 장로 교단에 안수받고 목회를 오래 오고, 그 다음에 한기총 회장을 어, 연임을 두 번이나 했던 그 목사, 어, 이런 목사에게 어, 전시 전시 에, 이렇게 또 목사를 떼버리고 전광훈, 음, 그리고 어, 전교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여기 저 송은근 방송 뭐 이렇게 지금 말을 했는데요. 에, 무슨 필명을 쓰든지 제삼 인칭을 쓰든지 성서나라 이렇게 해야지요. 에, 디테일이 공허한 송은근 방송, 자, 이런 것도요, 디테일을 보면은 잘못된 겁니다. 이게 자, 이런 이제 제목 이 어, 사이트가 대한민국을 위한 무명의 투쟁 해가지고 굉장히 이게 많이 에, 에, 보고 있는데요. 자, 이런 공적인 석상에서는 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에, 그 다음에 이런 것은 이제 무례하고 좀 어, 무질서하다, 어, 그렇게 보이고요. 자, 이 내용을 쭉 다 제가 뭐 읽어드리기는 뭐 하니까 그것의 중요한 핵심 그리고 중요한 몇 점만 가지고, 자, 이분이 어, 안티다운의 자유논객연합 회장입니다. 해바, 회장. 자, 여기 내용에 대해서 몇 가지로. 자, 김동일 목사는 그리고 전광훈교, 전광훈 교주, 어, 양신역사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아주 단정적으로 어, 이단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이런 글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야말로 엄청난 독선과 교권주의자들의 재, 재판입니다. 재판. 예, 전형입니다. 예. 어, 이것이야말로 오만의 독선의 극치라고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성경적으로도 하나님이 되어서 판결하는 거, 이게 목사직을 내 개인적으로 마음대로 떼버리고 이단이라고 하는, 뭐 저에 대한 것은 많은 것이 아니라 제가 분노하는 것은 애국자로 애국 운동하는 사람, 이게 너무 지나치지 않느냐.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너무도 많은 글을 써놨기 때문에 뭐 집단이니 뭐 최면을 당했느니 어, 교주의 그, 어, 완전히 에, 이제 반납을 뭐 지정의를 반납했느니 하니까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하는 겁니다. 뭐 저 개인보다도.
그런데 이 성경과 교회법이 있고 어, 이렇게 그 이단 정죄를 하는 것은 어, 교단에서나 어, 또 우리가 이게 다 삼심제 교회 당회가 칠 회가 있습니다. 어, 교회, 개인의 문제들이 생겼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안 되면은 그 위에 상회 교단 노회가 있고 교단이 또 위에 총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단의 총회들이 전체 또 연합체인 한교총 같은 게가 있단 말이죠. 여기에 다 이단 대책위가 있습니다. 교단마다 있고 또 연합회에 한교총회도 한기총회도 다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 신학위원들을 다 해가지고 연구해서 어, 일임을 해가지고 연구해서 일 년 후에 발표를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이단으로 정죄를 하기도 하고, 뭐 이제 그 여러 단계가 있어가지고 이단 어, 성이 있다라든지 참여 금지했으면 좋겠다든지 소명하라든지 이런 이제 에, 절차를 밟고 있죠. 이게 하, 어, 장로교회나 모든 우리 개신교회의 오랜 그 신학적인 이단 논, 논쟁이 뭐, 뭐, 에베소 회의, 뭐, 어, 칼케돈 회의, 무슨 해가지고 엄청나게 오랫동안 에, 해왔던, 이천 년 동안 해왔던 겁니다, 이게. 자, 그런데, 어, 이단 정죄는 인격을 밟는 것을 넘어서 말이죠. 어, 이 산헤드린 법정에서 바리새인들과 제자, 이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모여 혼, 어, 법정에 앉아가지고, 예, 판결을 하는 것이 예수님 때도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에, 제가 아침에 새벽기도에 이, 이 바울이 대제사장 아냐, 아, 말한 것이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삼 절에 바울이 대제사장 아나니아에게 말하기를 해친한 담이여 내가 율법대로 판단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느냐. 이게 사도 바울 어, 아나니아에게도 말했지만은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거하고 맥락이 똑같습니다. 이런 짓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 누가 누구를 판결합니까? 우리가 절차를 밟아서 어떤 공직 해서 해야지요. 예, 앞전에 아니안과 그 이동욱이가 천오십 명인가를 서명을 받아가지고 그런 관계 어떤 교단에 속하지도 않고 불법 단체로 만들어가지고 했다고 해가지고 반려를 받은 적이 있잖아요. 그런 걸 안 보셨어요? 예, 그 불법이라는 거요. 성경에서도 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우리가 집안에 얼굴에 에, 우물에 침 뱉기고 자기 집안 부모의 가족에 침 뱉기고요. 어, 제 얼굴에 침 뱉깁니다.
어, 이렇게 비판을 할 때는 성경대로 어, 사도 바울이 내가 이렇게 비판을 할 것 같으면은 어, 먹는 문제로 그럴 것 같으면 내가 오히려 금식하고 나는 먹지를 않겠다. 그 음식을 먹지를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어, 세상 법정에 절대로 어, 너희가 천사를 판단할 수가 없느냐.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이죠. 화평과 질서의 하나님, 에, 그런 거 하지 마라. 아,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어, 저보고 옹호하고 감사하기만 하는 것을 그런 암초의 위험이 있다. 제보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늘 나쁜 점을, 나쁜 점을 험담하고, 어, 험담하고 나쁜 점 이런 것들을 권유하고 해야 좋은 친구가 어, 원팀이 될 수가 있다. 요렇게 이제 말을 여기다가 했습니다. 어, 저는요, 백 퍼센트 전광훈 목사님을 어, 완벽하다, 하나님이다, 이렇게 전 믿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도 없고요. 완전하지도 않고요. 어, 그래서 저는 에, 거기에 대해서도 방법에 대해서도 제안을 드렸다가 갈등을 일으킨 적도 있습니다. 어, 또 전화로 제가 충고도 드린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 목사님을 가깝게 해볼 때 제가 잘못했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에, 목적과 본질이 어떠냐, 방법 문제보다는 우리 방법은 많은 그 방법을 에, 갖고 있는데 목, 본질과 목적이 중요한 것이죠. 예, 다 둘 다 좋으면 다 좋지요. 그런데 에, 이 좋은 점, 목적이 이 시대적으로 국가적으로 복음적으로 어, 이, 에, 이런 것에서 전광훈 목사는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것이 에, 정말 에, 일, 에, 좋다고 저는 확신하는 겁니다. 보는 사람마다 다르고 교단이 다르듯이 해석이 다를 수도 있죠. 관점이 다를 수도 있겠죠. 언론의 기능이 비판적인 것이 뭐 대다수지요. 언론의 기능이라는 게. 그러나 저는 긍정적인 면도 항상 보려고 합니다. 이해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하고도 옳고 어, 우리가 이런 비판적인 것에다가 매몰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어, 이 김동일 목사는 아마 이런 것에 매몰이 되어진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에, 이제 욕설이 대표적인 걸로 이제 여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욕설. 어, 그래서 물론 전통적인 것이나 일반 도덕, 보편적인 가치에 있어서 에, 전통적인 교회 방법으로 목사 방법으로는 에, 좀 옳다고 보이지 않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같은 맥락으로 선지자적인 입장에서 눈으로 볼 때 전광훈 목사님 선지자가 아니죠. 선지자적인 사역이 우리에게 있다 이거죠.
성경에서도 보면은 그런 눈으로 볼 때 용인되어질 수 있는 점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에, 뭐, 어, 이제 그 마지막 선지자 사도, 어, 이, 그, 어, 세례 요한이 이 독사의 자식들아, 도끼 설교, 예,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에, 그리고 과거의 선지자들이 욕한 것이 이 벙어리 개들아, 뭐 많이 있습니다. 베드로도 뭐 그런 욕, 아주 문, 무서운 욕을 한 게 있어요. 그런데 이제 본질과 목적을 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왜 안티 다원님은, 예, 다원주의를 안티한다 해서 이름을 필명을 했다면, 어, 그렇게 해서 교단을 또 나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왜 공산주의, 친공, 친북, 친중, 친, 사회주의, 주사파, 이, 이재명, 어, 이, 이 문재인, 이 얼마나 반기독교적이고, 어, 친공산주의 이 주사파의 옷을 입고 이 나라를 이토록, 에, 이토록 이렇게 해놓았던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북한 인권의 문제, 이런 할 말이 너무도 많고, 어, 가슴 터지고 하는데, 이 할 일도 바쁜데 왜 이런 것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고 이 최근에 서른다섯 개의 이런 그, 어, 제목에 엄청난 비난과, 어, 인격 모독과, 어, 이 또 이, 이, 이제 이단이라고 하는 이런 것으로 마토대아식으로, 어, 이렇게, 에, 비난을 합니까? 이, 저는 이해가 할 수 없는데요. 팔십 퍼센트 유익하고 긍정적인 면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뭐 아시다시피, 에, 자유민주주의, 사조시장경제, 에, 또 한미동맹과 기독교 입국론, 이것이 전광훈 목사의 사 대 기둥입니다. 너무 입이 닳도록 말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두 가지로 요약하면 예수한국 복음통일. 저는 감동적이 되던데요. 예, 되던데요. 어떤 눈으로 보느냐. 거기에 욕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다 본질과 뿌리채 뽑아버려야 됩니까? 예. 어, 그러면은 문재인을 조-, 어, 이재명을 좋아하는 겁니까? 공산 친, 음, 어, 친북적인 인사입니까? 뭐 그것은 아니겠죠. 그리고 저보고, 어, 쉴드맨, 실드 치는 맨, 또 전광훈 교맨 이렇게 말을 또 했습니다. 여기에 안티 다원은, 어, 다원주의에 대한, 어, 이렇게 할 일이지, 여기에 더블유씨씨, 엔씨씨케이, 또 로마 카톨릭 이런 교계 안에 또 샤머니즘적인 그런 그 다원주의 사상 뭐 이런 것들이 뭐 민중신학 뭐 이런 것도 얼마든지 많이 있는데 왜, 예? 그거 하기도 바쁜데 안티 다원, 안티 다원 안티나 하세요 하시지. 어, 여기에, 에, 이, 어, 팔십 퍼센트 저는 긍정적인 면을 보고 사람들이 문제를 삼는 괴담, 괴담을 퍼뜨리는 사람 요렇게 썼습니다. 사람들이 문제 삼는 괴담이라고 그랬는데요. 조목조목, 예, 반박을 자기는 하고 있는 것이다.
아, 바리새인들이나 세상 불신자들이 예수님을 볼 때는요, 어, 참람죄, 에, 그러니까 신성 모독자, 당신은 어, 소요죄를 일으키는 인간, 그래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예, 그 뭐 십일조를 내지 말라라든지 또, 어, 이, 그, 어, 이 가이사, 가이사라, 어, 이 시저를 반대하는 소요죄를 일으키고, 이, 이, 이 염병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고소를 해가지고, 어, 사형 선고 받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비판을 쭉 하는 것이 아니안과 함께 예배의 하나님과 성행위, 뭐 디테일하게 제가 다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몇 가지 여기 올려놓은 것을 말했는데요. 예배할 때 하나님과 성행위 뭐 오르가즘 어쩌고, 그 다음에 생명책에서 지우겠다, 뭐 사표 내고 하나님 자리 바꿔, 그 다음에 보혜사, 뭐 나는 보혜사다, 여성 비하 창녀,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했다. 그런 것을 왜 옹호를 하느냐. 이거는요, 뭐 수많이 많이 들었고 했던 이야기인데, 에, 저를 조금 더 보시고, 예, 그리고 에, 통합 측에서요, 제가 하나하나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뭐 손가락이 뭐 다섯 개가 어쩌고 한, 이거는요, 어, 안에 들어와서 전광훈 목사를 보면은요, 좋은 눈으로 보면은 다 이해가 되어질 문제입니다. 특히 뭐 이 교단 중에서 통합 측이 어, 이단 전문위원들이 총회에다가 맡겨서 어, 이제 결론 내린 것이 전광훈 목사의 소환, 이 그 소명 해가지고 글까지 보낸 것까지 다 취합을 해서 내린 결론이 있습니다. 그 결론, 그게 총회에서 결의를 한 것이 써져 있어요. 총회 백팔 회 총회인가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에, 그분의 그 이제 신학위원장, 이단 대책위원장 되는 분이 상당히 그 영국에선가 어, 교의학을 공부를 많이 했던 분인데, 정말 좋은 말 중에 하나가 어, 일반 이제 도덕적인 거 말고 어, 교리적으로 반복, 교리적인 것을 반복적으로 주장을 했을 때 이단으로 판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전광훈 목사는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것은 어, 제가 좀 지나쳐서 어, 그런 것은 할, 그런데 열다섯 가지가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에, 에, 그렇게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안티다원님은 다원주의에 대해서 아, 하시고, 그리고 이 세상 이런 그, 어, 어, 이런 사이트, 어, 불신자들이 보는 이런 데서 하기보다 어, 뭐 기독교 장로교 기장책이라든지 어, 자신이 속한 교단에 요로에 이렇게 하세요 해가지고 노예 가서 주장을 하시고, 또 일반 언론 어, 기독교 방송이나 어, 이런 신문에다가 내십시오. 아, 그렇게 하지 왜 이렇게 성경을 벗어나서 어, 우리가 교회법을 벗어나서 이렇게 무질서하게 합니까? 예.
어, 이승만의 뿌리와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나가는 일에 어, 전광훈 목사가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에, 물론 반대하는 사람도 많이 있겠지만은 에, 좋은 점을 보시고 또 이 정말 예수한국 복음통일에 에, 함께 에, 하지는 못할지언정 하나님의 법으로 질서를 지켜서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까지 정치 감사합니다.